호세아 십이 장 오에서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든 목소리로 읽겠습니다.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이시다. 주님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분의 이름이다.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. 사랑과 정의를 지키며 너희 하나님에게만 희망을 두고 살아라. 아멘. 네, 감사합니다. 희망이 사라지는 희망을 둘 이름 예수인데요. 그러면 먼저 희망이 사라지는 이유에 대해서 함께 한번 생각해 보면 어, 어떤가요? 우리는 살아가면서 희망이 점점 더 자라나나요? 아니면 희망이 사라지나요? 어떤 것 같아요? <laughs> 이렇게 더 잘하는 것 같아요? 어, 할렐루야. 네. 어떤 것 같아요? <laughs> 잘하는 것 같아요? 네. 이천이십이 년 한국에서 학생들에게 조사한 건데요. 이제 초등학생인데요. 거기한테 장래 희망이 있는지 물어봤어요. 있는지. 그랬더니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초등학생은 십구 퍼센트. 어, 어떻게 초등학교 때 장래 희망이 없다 그럴 수가 있죠? 중학교, 중학생 중에는 장래 희망이 없다라고 한 사람이 삼십팔 퍼센트. 이천이십이 년이에요, 한국. 고등학생은 이십칠 퍼센트. 근데 코로나 전인 이천십구 년에는요, 초등학교 십이 퍼센트, 중학교 이십팔 퍼센트, 고등학교 이십 퍼센트로 많이 늘었죠. 그때에 비해서. 네. 이천이십이 년 이어서 그럴 수도 있고, 그죠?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코로나 막 끝날 때 정도니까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, 모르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왜 희망이 없냐, 희망 직업이 없냐라고 물을 때 뭘 좋아하는지 잘, 잘 모르겠다, 나는 그렇게 대답을 했대요. 뭐 그럴 수도 있죠. 잘하는 거와 못하는 것이 뭔지 몰라서. 네, 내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 모르고 뭘 살아야 될지 모르고. 그러면 어, 그런 면에서 보면 어른이 된다고 내가 뭘 잘하고 뭘 못하고를 잘 알까요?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, 그렇죠? 그래서 어, 어, 희망 혹은 희망 직업 혹은 잘하는 거 못하는 것. 근데 잘하는 거 못하는 것도 좀 차이가 있죠. 다른 사람들보다 잘하는지 못하는지 뭐 그런 것들도 있고, 그걸로 돈을 벌 수 있는지 먹고 살 수 있는지에 관한 것일 수도 있고 좀 다른데, 어, 그러한 좀, 어, 희망에 관해서 어려워하는 모습들을 계속해서, 어, 이런 통계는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게 어른이 된다고 해서 크게 뭐 달라지는 것 같지 않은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, 그런데요, 이제 호세아 선지자, 우리가 호세아 선지자 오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, 호세아 선지자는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에 대해서 어, 이렇게 좀 이야기를 했어요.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야곱이 모태, 아, 저, 아, 네, 시작. 야곱이 모태에 있을 때에는 형과 싸웠으며 다 큰 다음에는 하나님과 대결하여 싸웠다. <laughs> 싸웠대. 계속 싸웠대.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때는 형하고 싸우더니, 그리고 자라나는 내내 형하고 계속 비교하고 싸우더니, 다 크고 나오, 나서는 누구랑 싸운다고요? 하나님하고 싸운다고. 그게 어 이제 우리의 우리네 인간, 그러니까 야곱으로 대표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. 그런데 하나님하고 싸워서 이겨도, 말 그대로 뭐 조금 세게 표현해서 이겨 먹어도 별로 그게 없어요. 뭐가 없어요. 그게 여기서 좀 표현한 말입니다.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야곱은 천사와 싸워서 이기자 울면서 은총을 간구하였다. 아니, 하나님을 이겨먹었는데 막 와 이게 아니, 아닌 거죠. 그게 아닌 거죠. 삶이 그게 아닌 거죠. 이겨먹는 게 다가 아닌 거죠. 이긴 게 이긴 게 아닌 거죠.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울면서 은총을 간구하였다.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, 우리에게 어, 정, 진짜로 필요한 것은 어디서 이겨먹는 게 아니라, 그것도 하나님도 이겨먹는 게 아니라, 내가 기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을 설득시켜서 내 맘대로 해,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인 거죠. 하나님의 은총, 하나님의 인정, 하나님의 사랑. 그러니까 천사를 이겼다고 마음의 불안함이 해결되지 않고, 내 힘으로 이긴 거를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여전히 내 힘은, 내 계획과 내 뭐는 불완전하다는 것을 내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뛰어넘는, 내 힘으로 현실이란 걸 바꿀 수 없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그것을 뛰어넘는 은혜가 은총을 간구한 겁니다. 그래서 우리에게는 희망이 필요한 게 맞는데요. 더 정확하게는 희망을 둘 이름이 필요합니다. 내가 아닌, 내가 아닌, 나한테 희망을 두는 게 아닌 정말 나를 희망이 있게 만드는 그 이름이 필요한 겁니다. 그래서 그런 면에서 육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. 사랑과 정의를 지키며 너희 하나님에게만 희망을 두고 살아라. 아멘. 정말 맞는 말입니다. 말 그대로 뼈 때리는 말입니다.
하나님에게만 희망을 두고 살아라. 그러니까 그러면 다른 소소한 기쁨들을 없이 살아라라는 게 아니라요, 거기가 희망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그런 거를 누리면서 사는 게 틀리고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요. 저 절대로 전혀 그런 말이 아니라, 네, 어, 정말 희망이라는 그러한 단어는 하나님에게만 어울리는 단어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게 보면 사 절까지만 해도, 아까 보면 사 절까지만 해도 이렇게 암담했던 현실이 하나님을 이겨먹고도 막 울부짖었다라고 말했던 그 현실이 갑자기 육 절에는 왜 갑자기 이렇게 바뀌었나요? 이렇게 왜 하나님이 희망인가요? 뭐 그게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희망을 주실 수 있는 분인가에 대해서, 네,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 절 보면 우리 앞에만 읽었었는데요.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야곱은 천사와 싸워서 이기자 울면서 은총을 간구하였다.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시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. 그 하나님이 희망인 이유, 아니면 더 다르게 말해서 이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뀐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. 우리에게 오시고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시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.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시고 새 사람을 만드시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시는 분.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장면, 이 베델 장면을 잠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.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. 너는 생육하고 번성할 것이다. 한 민족과 많은 갈래의 민족이 너에게서 나오고 너희 자손에게서 왕들이 나올 것이다. 네, 지금 그 이 베델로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야곱의 처지는 뭐냐면요, 쫓겨가고 있는 상황이에요. 갈 곳도 잘 모르고 그 삼촌 라반네에 제대로 도착할지도 모르겠고 살아서 도착할지도 모르겠고, 왜냐면 평생 그 동네에서만 살았으니까. 뭐 그래서 그것도 모르겠고 내가 뭐 이, 이 말씀을 주시기 전에 만약에 내가 다시 살아서 돌아온다라면, 그런 식으로 이렇게 야곱이 기도하는 거를 보면 자기가 진짜 말 그대로 survive 할지도 모르겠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. 그러한 그한테 말, 그, 그 사, 심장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. 하나님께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. 그러니까 그걸로 시작하십니다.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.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. 너는 생육하고 번성할 것이다.
한 민족과 많은 갈래의 민족이 너에게서 나오고 너의 자손에게서 왕들이 나올 것이다. 너무나 말도 안 되는 허황된 그러한 이야기 같아 보이겠으나 실제로 이렇게 되었지요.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, 그래서 예언을 당연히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오셨기 때문에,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이름에 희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다시 호세아로 돌아오면 호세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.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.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이다. 주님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분의 이름이다. 네, 주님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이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에게 그 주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. 네, 주님은 그런 분이시래요. 그러니까 이게 어, 그러니까 믿기에는 너무 허황된, 허황찬란한 이야기로 들리는 게, 아니 들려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. 사실은. 네, 이렇게 이 세상의 기묘한 이야기 <laughs> 그런 거 있잖아요. 믿기 어려운 이야기. 네, 그런 그런 것처럼. 그러나 많은 신화가 사실로 역사로 증명이 되는 것들도 많고, 그죠? 역사 시대 때 있었던 그런 어, 화석으로만 알았던, 화석으로만 봤던 막 몇십만 년 전에 물고기가 실제로 발견되고 살아있고 뭐 그런 식으로 이게 믿기에는 너무 어려운 그러한 좀 이야기든지, 믿기에는 너무 쉽지 않은 그러한 모양이든지 그런 거, 공룡도 이렇게 화석만 보면은 야, 이런 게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하고 뼈만 보면은 믿기 어렵잖아요. 어, 이게 진짠가, 뼈를 보면서도. 그러나 진짜인 이야기, 이 이거 말씀을 증명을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증명하셨어요? 예수 그리스도로 증명하셨죠. 결국에는 그 왕이 나타나셨죠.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한 아기가 우리를 위해 태어났다. 우리가 한 아들을 보셨다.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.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조언자, 전능하신 하나님, 영존하시는 아버지, 평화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. 아멘. 그래서 예수님의 여기서 보여준 그 그림을 보면 이겁니다. 한 아기가 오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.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. 그것도 맞는데요. 하나님께서는 여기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본인을 말씀하세요. 희망을 둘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. 그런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죠. Wonderful Counselor. 그죠? 여기서 나오는 Wonderful Counselor, Mighty God, Everlasting Father, Prince of Peace. 이러한 분으로 우리에게 오셨고 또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놀라우신 조언자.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언제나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분에게 나아오라. 그 다음에 전능하신 하나님, 네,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 우리 그 찬양도 전능하신 나의 주 아버지는, 네, 그 다음에 영존하시는 아버지, Everlasting Father. 그래서 모든 것을 아실 뿐만 아니라 인도하시고 주관하시는 분, 평화의 왕, Prince of Peace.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, 삶 가운데도 우리의 관계 가운데도 Prince of Peace, Peace로 역사하시는 분, 그러한 분이 우리에게 계십니다. 그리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는 성령님께서 계시고, 또 우리의 연약함을 책망하는 게, 책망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감싸 안고 함께 일으켜 주시는 분, Wonderful Counselor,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, 그 이름 때문에 우리에게 우리가 다시 한번 희망을 둘 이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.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우리가 수련회를 마치고 나아가는데요. 어, 그러한 희망이란 단어, 그리고 또한 기대란 단어, 하나님을 향한 어, 기도란 단어. 그러니까 결국 우리 성령 충만은 곧 기도 충만이었는데요. 말씀 충만, 기도 충만, 뭐 감사 충만, 그, 그런 충만인데요. 성령 충만이라 함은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겨자씨교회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우리 제가 기도할게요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저희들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희망을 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, 그 하나님을 만나며 그 하나님을 누리며 그 하나님을 향하여 서서 나아가도록 저희들을 다스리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그러실 주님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. 아멘.